신문기일날 너는 집으로 가고 수강하고 사회봉사해, 그리고 단기로 보호관찰 열심히 잘 받아야 된다 라고 판사가 말했다면 이렇게 처분할 겁니다. 처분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형사법 전문 변호사 이승우입니다. 오늘은 소년 재판 절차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소년보호재판의 목적은 형사재판과 달리 실체의 진실 발견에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소년의 환경을 조정하고 품행을 교정해서 건강한 성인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기틀을 만든다라는 곳에 그 목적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년보호처분 재판을 받느냐, 소년 형사재판을 받느냐는 굉장히 큰 결과의 차이를 갖게 됩니다. 같은 행위를 했을 때 그 행위를 소년 형사재판으로 가서 처분을 받게 되느냐, 아니면 소년보호재판을 통해서 처분을 받게 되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 자체가 아주 큰 차이가 발생하게 됩니다. 더더군다나 소년보호재판을 통해서 나오게 되는 소년보호처분은 전과로서 기재가 되지 않습니다. 반면 소년 형사사건으로 처벌을 받게 돼서 전과가 기재가 되게 되면 소년의 전과일 뿐만 아니라 앞으로 평생 범죄 경력 조회를 따라다니게 되는 형사처벌 전력으로 남게 됩니다. 소년보호재판은 어떠한 규정들을 통해 갖고 규율받게 될까요? 가장 큰 규율 기준은 소년법이라는 법률입니다. 그리고 소년법을 기초로 하여서 만들어진 법원 규칙인 소년심판규칙을 통해서 절차가 진행이 됩니다. 물론 단기 보호관찰이나 장기 보호관찰 같은 처분들을 위해서 보호관찰 등에 관한 법률 또는 보호소년의 처우 등에 관한 법률 등이 부차적으로 적용되고 있습니다. 또 저희가 참고하는 내용으로는 소년재판 실람 또는 소년재판장들이 발표하고 있는 세미나 자료 또는 법원 실무제요라고 하는 공식 문서 등도 중요한 참고 자료로서 고려하고 있습니다. 소년보호 절차는 어떻게 시작이 될까요? 소년보호재판 절차는 총 5개의 단계로 진행이 됩니다. 접수, 분류, 심리 개시 결정, 심리, 그리고 보호처분 결정, 이렇게 5가지로 진행이 되게 됩니다. 우선 접수와 관련돼서 4가지 경로가 있습니다. 경찰에서 직접 송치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촉법소년, 우범소년 이와 같은 경우에는 경찰에서 직접 가정법원으로 송치를 합니다. 14세 이상의 소년이 범죄를 저질러서 조사를 받게 됐을 때 경찰에서 조사를 받고 검사한테 올라오게 됩니다. 사건을 송치받은 검사가 소년부로 송치할 수도 있지만 이 사건은 너무 중대하다라고 평가를 하게 되면 그 사건을 법원으로 보내게 됩니다. 일반 법원에서 그 사건을 형사사건으로 수령을 하고 소년법에 나와 있는 바와 같은 소년 형사사건으로 처리를 하게 됩니다. 이것은 전과로서 정리가 되는 판결이 선고될 수 있는 절차로 들어간 것을 말합니다. 그렇지만 법원 형사부에서 심리하는 기간 동안에 어떠한 변화가 있었거나 또는 법원 재판부에서 봤을 때는 검사의 생각과 달리 그대로 형사사건으로 처리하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판단을 하게 되면 형사부에서 다시 가정법원으로 돌려보낼 수 있는 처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소년부 송치라고 합니다. 자, 이와 같은 처리가 돼서 결국은 가정법원에 가게 되는 세 가지가 정리가 되고, 그 외로 보호자가 스스로 또는 학교장이나 사회복지시설, 복리시설, 보호관찰소의 장이 통고하게 되는 경우로 나누어질 수 있는데, 최근에 통고와 관련된 절차는 별로 진행되지 않는 것으로 보이고 주로 1번, 2번, 3번 그 중에서도 범죄 소년과 관련된 문제들이 많이 문제가 되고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법원은 접수된 사건을 분류하는 절차를 거칩니다. 가끔 청소년 참여법정에 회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안이 심각하지 않고 경미한 사안인데 송치가 이루어졌다라고 할 경우에는 또래 청소년 참여인단을 구성해서 사건을 심리한 다음 적합한 부과과제를 선정해서 판사에게 건의를 하면 판사가 그것을 받아서 과제를 보호소년에게 부과합니다. 그 부과과제를 소년이 성실하게 처리를 하게 되면은 심리를 개시하지 않겠다, 심리 불개시 결정을 하고 사건을 종결시킵니다. 나머지 내용들은 뭐 화해 권고에 회부한다든지 보호처분 전에 교육명령을 한다든지 또는 심리상담 조사명령 하는 것인데, 이것은 실질적으로 어떤 종국 처분을 위한 내용들이라기보다는 참고자료를 확인하기 위한 판사의 자료조사 또는 소년에 대한 조사 과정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사건에 대해서 판사는 소년 전문조사관의 조사에 대한 보고서를 받고요. 소년을 분류심사원으로 보냈다고 한다면 분류심사원에서 보내주는 분류심사 보고서를 받게 됩니다. 또 명령을 내려서 보호관찰서로부터 보호처분 결정 전 조사 보고서를 받게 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심리를 하겠다라는 결정을 내립니다. 그것을 심리 개시 결정이라고 합니다. 대부분의 사건은 심리 개시 결정이 내려진다고 보시면 되고요. 특별한 경우에 심리 불개시 결정, 더 이상의 처분 절차를 위해서 심리를 할 필요가 없다라는 아주 특수한 사정이 있을 때만 적용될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그 외에 대해서는 심리 개시 결정에 따라서 사유, 심리를 언제 할 것이다 라는 기일 통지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자, 심리 기일 통지가 이루어진 이후에 심리가 실제 이루어지죠. 이제 보통 우리가 심문기일이라고 부릅니다. 보호자 출석 꼭 해야 됩니까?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강제력은 없습니다. 그 안에는 보호자 한 분도 안 나가셔도 됩니다. 아이는 강한 처분을 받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보호자가 그날 하루 정도도 나올 의지도 없고 그럴 상황도 안 된다 라고 보는 겁니다. 그렇게 중대한 사건이 터져서 진행이 되고 있는데 부모가 못 온다, 집에 가면 잘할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을 거다 라고 생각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집으로 돌려보낸 아이 6호 처분 나오고 결국 시설로 가게 됩니다. 때문에 보호자는 반드시 함께 출석하셔야 되고, 최소한 해당되는 내용 관련해서 선정된 보조인이 있다면 국선 보조인과 통화를 해보던 직접 면담을 해보던 사건 관계된 내용에 대해서 충분한 준비를 하고 나가셔야 됩니다. 보호소년이 대답을 다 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보호소년의 답만 갖고는 보호처분 결정을 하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보호처분 결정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보호처분 결정은 통상 심리기일날 당일날 이루어진다라고 아시면 됩니다. 그러므로 필요한 서류들이 있다면 처분이 이루어질 수 있는 심문기일 전에 미리미리 제출을 해야 됩니다. 심문기일이 끝나고 나서 제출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보호처분 결정은 크게 불처분 결정과 보호처분 결정으로 구분됩니다. 불처분 결정이라는 것은 1호부터 10호까지 사유에 해당되는 것을 할 만한 내용이 없다라는 법원의 결정입니다. 그 이외에는 1호부터 10호까지 처분과 특별명령 그리고 부수처분에 대한 명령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먼저 보호처분과 관련돼서는 아이를 어디에 둘 것인가 라는 장소를 정합니다. 집 1호 처분, 시설 6호 처분, 소년원 7, 8, 9호 처분.
그 다음 그에 따른 부과되는 처분들을 결정합니다. 2호 처분이 수강명령이고 3호 처분이 사회봉사명령입니다. 수강명령은 수업을 들으라는 겁니다. 사회봉사명령은 봉사활동을 하라는 겁니다. 4호와 5호는 보호관찰인데 하나는 단기고 하나는 장기입니다. 기간의 차이가 있는 형태의 보호관찰이 이루어지고 보호관찰소에 가서 등록을 하고 보호관찰관의 지시에 따라서 의무사항을 수행하고 부수처분이 이행되는지를 확인하는 절차를 거칩니다. 예를 들어서 보호처분을 내리는 데 있어서 신문기일날 너는 집으로 가고 수강하고 사회봉사해, 그리고 단기로 보호관찰 열심히 잘 받아야 된다 라고 판사가 말했다면 이렇게 처분할 겁니다. 자, 처분합니다. 1, 2, 3, 4, 5 처분합니다. 재판 마칩니다. 이렇게 말씀하실 겁니다. 그것은 1호 집으로 가고 2호 수강명령, 3호 사회봉사, 4호 단기보호관찰에 대한 것을 호처분으로 표시한 형태가 됩니다. 감사합니다.